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주님이 바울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아, 바울이 고린도에서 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감사하게도 그곳에서 선교의 열매를 보게 되었습니다. 회당장 그리스보 그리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주님이 바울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지금 사역의 열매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 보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든든한 동역자도 만났고 또 실라와 디모데도 다시 돌아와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주님이 하신 말씀은 아, 심상치가 않습니다. 무언가 바울 안에 예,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현재 마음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겠습니까? 지금 바울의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바울을 두렵게 했습니까? 아, 정확히 그것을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분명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있으면서 아, 사역을 하면서 큰 두려움에 휩싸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육신의 연약함 때문이었는지 아, 무엇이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아, 유대인들의 거절, 유대인들의 그 아, 반대, 에, 그리고 아, 복음을 들어서 반응하지 않는 아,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그들을 사랑했기에 또 그들의 거절이 그에게는 또 가슴 아프게 다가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은 아, 나는 이제 이방인에게 가겠다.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 이렇게 했지만 바울의 마음은 늘 동족을 향한 사랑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이 구원받기를 누구보다도 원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그 거절과 그들의 반응이 바울을 두렵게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무엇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정확히 바울에게는 큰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사역을 하다가 아, 이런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바로 바울이 지금 그러했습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셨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계속 그 일을 하라는 뜻입니다. 침묵하고 싶었던 그 마음, 그 마음도 아, 예수님께서 지금 만져주고 계십니다. 계속 말하라. 복음을 전하라. 계속 달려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아, 이것이 두려워, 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아, 힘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너를 해칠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울에게는 고난은 없습니까? 핍박은 없습니까? 그를 해칠 자가 없습니까? 육신적으로는 계속해서 그들, 바울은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를 해롭게 할 자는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해로움이라는 것은 그의 영혼을 해롭게 할 자가 없다는 뜻입니다. 어떤 일을 앞으로 당할지 모르지만 그 어떤 일도 바울의 영혼을 해롭게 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를 해칠 수 없습니다.
결국 무엇이 우리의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까? 바울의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하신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끝까지 갈 것이다. 이 말씀이 바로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누구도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것은 없습니다. 영원한 그 사랑에 바로 바울이 매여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미, 이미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두고 한 말일 수도 있고 또 앞으로 믿게 될 사람을 두고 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에는 계속해서 구원받을 자들에 대한 뜻이 있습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사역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계속 가자, 저들을 구원하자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의 사역을 그렇게 지탱할 수 있게 만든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는 사람으로부터 큰 힘을, 힘을 얻습니다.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든든한 동역자가 그에게 분명히 힘이 되었을 것이고 또 실라와 디모데가 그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의 사역을 완전하게 받쳐줄 수는 없습니다. 그 능력이 사람에게서 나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 힘은 결국 주님께서 주시는 힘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을 끝까지 사명자로 살게 합니다. 사람이 분명 힘이 됩니다. 아, 그러나 완전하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의 마지막 삶, 우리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은 우리 주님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람을 통해서도 힘을 얻고 있었지만 그런 가운데에도 바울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찾아왔기에 바울은 계속해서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일 년 육 개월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결국 우리의 능력의 근원은 바로 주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역자들이 힘이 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조건들이 힘이 되고 그렇지만 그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모두가 날 버려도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더 주님을 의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사랑에 더 붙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그 강권함 속에 오늘도 우리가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나와 함께 가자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그 부르심, 우리를 보내신 그 자리에서 또 힘을 얻고 감당합시다. 달려갑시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